아, 서찬이 인사.
나 아직 시작 아니야. 네, 안녕하세요. 찬이비니티비의 찬이에요.
인사.
안녕하십니까, 독서.
네.
야, 야, 이름을 알려야지!
네, 저 아까 독서라고 한 분은 하그입니다.
야, 성까지 알려야지.
자, 오늘은 몰래 몰카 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하기 떴어.
자요! 여러분들, 달리고 있습니다. 몰카를 해볼 겁니다, 오늘. 성공입니다. 됐습니다. 또 오고 있습니다. 빨리 달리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갑니다. 이 영상은 여기까지 잡혔습니다.